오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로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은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네, 이제 그 로마서 12장서부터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그러므로, 이제 그 항상 말씀드렸죠. 이런 어떤 그 접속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므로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모든 이제 결론을 이야기하는 거죠. 앞에 얘기했던 것의 결론. 그러니까 그 결론적으로 이야기한다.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는데 무엇을 권하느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라고 이렇게 그 권면하는 것이죠. 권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제사라고 얘기할 때 약간은 조금 그 의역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뭐냐 하면은 이제 그 제물이죠, 제물. 제사라고 하는 것은 그 제물이 드려지는 그런 모든 전체 그 과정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제사 가운데 드려지게 되는 게 제물이죠. 네. 그 희생 제물이 바로 이제 그 이야기하는 제사라고 하는 것의 원뜻이에요. 그러니까 제사라고 하는 것의 원뜻이고, 앞에서 나오는 것들이 다 이 제물을 수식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거룩한, 그리고 산, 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이 제물을 수식하는 그런 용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몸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희생 제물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희생 제물이 드려야 되는 거. 그 제사 가운데 이제 우리가 그 유대인의 제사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희생 제물이 돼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거룩한 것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이제 산 것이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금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어요. 그냥 우리가 그냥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받아들이면, 아, 뭐 그냥 좋은 말씀이지. 그렇지. 정말 그 제사 가운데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거룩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가만히 보면 희생제물 중에 산 게 있나요? 네. 희생제물이라는 것 자체가 그 의미가 죽었다는 이야기죠. 죽었다는 말보다 더 정확한 말은 무엇이냐면 피를 흘렸다는 말일 거예요. 예, 왜냐하면 하나님의 용서는 피를 보시는 것이기 때문에 희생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엇을 상징하느냐? 피를 상징하죠. 그래서 양과 염소를 잡아서 피 흘리게 하죠. 그리고 그 피를 받아다가 제단의 모든 곳에 발라서 그래서 그 제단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피 흘린 모든 것들은 그 번제단에 이제 올라져서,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통째로 올려지는 것 아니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 받지 않으시는 것 이렇게 구분해가지고 아주 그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그런 칼로다가 그 예리하게 이제 주일날 설교 가운데는 좌우의 날선 검이 한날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한날의 검은 이제 우리의 입으로 시인된 말씀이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또 좌우의 날선 검을 이야기할 때, 이 제사 가운데 이야기할 때는 제사장의 칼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좌우의 날선, 아주 예리한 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것, 거룩한 것과 거룩치 못한 것들을 구분하는 그런 칼이 되는 거죠. 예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어떤 칼이 제일 예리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쓰는 칼 중에. 아마도 그 의사가 사용하는, 수술 때 사용하는 메스가 가장 예리하지 않을까요? 그 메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세밀하게 그를 나눠야 되잖아요. 수술할 때. 근육이 있으면 이쪽 근육, 이쪽 근육을 뭐 이렇게 막 자르는 게 아니라 그 가운데 무슨 막이 있고 신경이 지나가고 핏줄이 지나가고 그런 것들을 다 분리해낼 수 있는 그런 칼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물리적으로 쇠로 만든 칼보다 더 예리한 요새 뭐가 나오죠? 레이저 칼, 뭐 이런 것들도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많이 알죠? 예. <laughs> 예, 그냥 다 뇌피셜. 하나도 실전 경험은 하나도 없는 뇌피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느냐? 그래요. 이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을 제물로 드리려고 했는데 그건 죽어야 되는 거예요. 피 흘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제사의 제물로 드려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를 산 제물로 드려라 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것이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영적 예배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또 이제 그 우리에게 쉽지 않은 말처럼 들려요.
영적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영어로 얼뜻 생각하기를 무엇을 생각하냐면 spiritual이라고 생각해요. spiritual, 영적, 영. 그러면 우리가 또 헬라어도 우리 이제 잘 아니까 프뉴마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이제 뭐 예배는 갖다가 그냥 worship이라고 이렇게 치고, 근데 spiritual worship이라고 되어 있느냐? 예, 어떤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하지 않았어요. 어떤 성경에 너희가 드릴 합당한 예배다, acceptable 이렇게 번역한 성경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 만약에 프뉴마라고 되어 있으면 acceptable은 말이 안 되잖아요. 예, 받으실 만한 뭐 그런 말은 안 되잖아요. 그럼 왜 그런가 하고 이제 원어를 보면 이 원어가 프뉴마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로기코스라고 하는 단어가 써져 있다는 거예요. 로기코스. 근데 로기코스는 어디서 나온 말이냐 하면은 로고스에서 나온 말이죠. 로고스에서 나온 그런 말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로고스에서 나왔으니까 그것을 이제 어떤 합당한 어떤 그러니까 인간 이성에 있어서 합당한, 왜냐하면 로고스 그러면은 이제 그런 어떤 인간 이성 그보다 더 초월된 뭐 그런 것들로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로 이렇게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이제 사도 바울은 딱 한 번 사용했고 베드로전서에서 이렇게 한 번 사용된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도 바울은 또 한 번 사용한 용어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한 번 사용하면 거기서 한 번 사용할 때 어떤 의미로 사용했는지 사실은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여러 번 썼으면 아, 이럴 때 이렇게 써고 저럴 때 저렇게 썼으니까 대부분 이런 상황 가운데서 쓰더라 라고 하는 그런 것이 되지만 한 번 딱 쓰면 그것의 어떤 의도를 굉장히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산 제사와 더불어서 그것이 거룩한 예배다, 아니 그 영적 예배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연결시켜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게 어떤 의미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이제는 살았다는 거죠. 예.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죠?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는 산자로 예배 드려야 되는 거죠. 산자로 예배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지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의 그림자가 예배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는 것이 예배예요. 하나님이 영이시다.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는 것이 예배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합당한 예배가 어떤 것인가? 영적 예배라고 하는 것을 이제 합당한으로 바꾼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산 제물을 드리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살아있는 제물을 드리는 것. 더 이상의 그런 어떤 희생의 피의 제물을 말하는 것을 아니라는 거예요. 희생의 피는 지금까지 정말 지금까지 구약에서 양을 잡고 염소를 잡고 비둘기를 잡고 했던 이 모든 것들을 누가 완성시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시키셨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드려지는 예배는 어떤 예배가 돼야 되느냐? 살아있는 제물을 드리는 예배가 돼야 되는데 그 살아있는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거룩하다 여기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결국은 우리의 예배 가운데의 핵심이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 로기코스 그렇게 얘기하면 결국 로고스와 같은 이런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로고스와 닮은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니까 로고스 같은 이런 것이 될 수도 있으니까 뭐겠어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예배. 로고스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는 것이니까 요한복음에서 특별히 그렇지만 결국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냥 단순히 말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기념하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경험하는 그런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예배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결국 예배가 무엇냐? 예배는 연합체험이라는 거예요. 연합체험. 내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연합체하는 것을 체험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체험하느냐? 그분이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게 예배 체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와서 우리가 뭔가 하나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정말 하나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그 짜릿한 순간은 뭐예요? 내가 저 사람의 행동을 보고 저 사람의 마음을 안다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예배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연합이에요. 그것이 연합 체험이에요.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연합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몸의 연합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몸의 연합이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이 아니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한 몸 공동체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나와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가 한 마음이고 한 몸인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끼리 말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한 마음, 한 몸 공동체인 것을 경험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뭐가 나오느냐? 은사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게 한 몸일 때에 한 몸이지만 지체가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저 춘천에 가면은 그 레고랜드라고 하는 게 생겼어요. 근데 지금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에 있을 때 보니까 샌디에고에 레고랜드라고 하는 게 있어요. 거기 가보면 뭐든지 다 레고로 만들었어요. 레고로 만들었는데 레고라고 하는 게 뭐예요? 여기 요만한 작은 블록 아니에요? 예, 이런 작은 블록이에요. 이런 블록들로 이렇게 다 이렇게 쌓아놨어요. 근데 아무리 그 블록으로 예쁘게 뭐 건물도 지어놓고 자동차도 이렇게 다 모형으로 만들어 놓았어도, 예, 그 레고로 만든 것은 삐뚤삐뚤삐뚤 그 층이 나눠져 있는 거죠. 예, 이렇게 그런 어떤 층이 보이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의 지체가 그런 것이냐? 예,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다른 모양의 것으로 만들어졌죠. 팔 다 똑같다라고 얘기하지만 팔이 똑같습니까? 오른팔 왼팔이 다르잖아요. 예, 오른팔 왼팔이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찍어내기는 쉬울지 모르지만, 예, 그렇지만 그 하는 거엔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굉장한 장점이 있다라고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른발과 왼발을, 예, 상관없이 쓴다는 거 아니겠어요? 오른발과 막 오른발로 슛할지 왼발로 슛할지를 모르는 게 우리나라 선수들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오른발잡이는 오른발을 주로 쓰게 돼 있고 왼발잡이는 왼발을 주로 쓰게 돼 있는데 어느 쪽에서 뭐 어느 발에서 슈팅이 나올지 모른다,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뭐 갑자기 그 얘기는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우리가 지체는 다 다르다는 거예요. 다 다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은사를 말하는 거죠. 예. 은사는 성령의 나타나심인데 이제 나중에 이제 고린도전서 가면 나오겠지만 그 성령의 나타나심이 다르지만 그렇지만 그것이 결국 한 몸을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해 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블럭처럼 무슨 아이들이 갖고 노는 블럭처럼 그렇게 만들어진 인간이 아니지만 그렇지만 하나를 이루게 되는 것이고 그 하나의 체험이 그런 경험이 우리에게 있어서 바로 예배 체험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 예배가 무엇인가? 우리 예배 가운데 경험해야 되는 것은 연합 체험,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체험, 예수 그리스도 한 마음, 예수 그리스도 한 몸, 그 체험이 우리 예배 가운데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쉽지 않은 이야기들로 기록되어 있지만 그러나 그런 어떤 쉽지 않은 꼭 한 번만 써서 사용하신 그런 이야기가 훨씬 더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영적이 아닌 그런 어떤 영적인 우리 깨달음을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결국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예배 가운데 연합체험, 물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체험도 있는 거죠. 근데 그 결국 임재라고 하는 것은 연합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니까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죠. 연합 가운데 임재를 경험할 수도 있고 임재 가운데 연합을 경험할 수도 있는 것이니까 그 체험이 우리에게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배할 때마다 우리가 산 제물로 드린다는 것 무슨 말인지 우리 기억하시면서 그 연합 체험이 이루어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돼서 감사합니다. 우리 연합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정이 무엇인지 성령님 통해서 깨닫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을 하나로 우리도 가짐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과 온전히 나도 하나 되는 그 체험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은사 주셨사오니 그 은사를 우리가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일에, 가르치는 일에, 권위하는 그 모든 일들에, 섬기는 일 그뿐만 아니라 구제하고 다스리는 그 모든 일들에 우리 쓰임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성령께서 인도하시지 않으면 이 모든 것들 우리가 정말 그 예배 가운데 연합체험 온전히 이룰 수 없는 것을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 우리 가운데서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마음 한 몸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마음 한 몸 이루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